예, <laughs> 유튜브가 끊어져서 제삼 부 제이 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믿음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 믿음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믿음에 따라서 삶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신이라고 믿으면 아버지께서 일하기 때문에 영생을 살지만, 내가 인간이라고 믿으면 내가 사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믿음에 따라서 모든 삶이 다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삶이 예, 이상하게 잘못 살아진다. 왜 이렇게 불행한가? 왜 나는 이렇게밖에 안 살아지나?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열매가 없다. 이랬을 때는 믿음을 체크하셔야 돼요. 믿음을 예, 말씀하고 있는 책이 바로 성경책이에요. 성경은 성령님께서 지은 책이에요. 성령님으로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예, 이 믿음을 가질 수가 없는, 읽을 수도 없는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내가 과연 신이라고 믿고 살고 있는가? 영을, 영을 영이라고 믿고 살고 있는가? 내가 빛이라고 믿고 살고 있는가? 아버지 하나라고 믿고 살고 있는가? 이것을 항상 체크할 때, 아, 거기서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항상 체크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예, 또 친절. 예, 친절은 뭡니까? 인간들 친절합니까? 아, 친절한 척 하죠. 그들은 자기 육체를 위해서 친절한 척 하지만 사실은 불친절해요. 그러나 우리는 <laughs> 신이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주시는 친절을 가지고 늘 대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누구든지 상관없습니다. 무차별하게 무조건적으로 친절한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인생하고는 전혀 다른 거죠. 우리는 또 선하게 대하죠. 하나님께서 바로를 강팍하게 하니까 강팍해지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항상 온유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온유를 가지고 우리가 항상 대하는 거예요. 선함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상대방을 선하게 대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 인간들은 선하게 대합니까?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우리에게 우리를 배신하고 우리를 망가뜨리고 사기를 치고 예, <laughs> 악한 짓을 하는 건 다 누굽니까? 다 인간들이에요. 인간들이 주위에 많은 사람들을 보세요. 얼마나 불행하게 사나. 늘 비교하고 늘 정죄하고 뭐가 어떻더라 저쩌더라 자기들이 죽은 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정죄를 하면서 우리에게 죄의식과 죄의식과 수치심을 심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들이 많은 다 정리하셔야 돼요. 아, 정리를 하되 미워하라는 게 아니에요. 예, 그분들을 예, 성령으로 인도해서 신으로 아버지 하나로 만들어서 같이 되려고 해야지, 그 같이 섞여서 그들의 판단하는 대로 육체를 가지고 판단하는 것을 가지고 내가 그대로 바, 받아들이면 나는 뭐한다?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한 생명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들은 생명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하나님의 진노, 예, 지옥 간다 소리죠. 그러니까 생명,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이죠. 그래서 항상 주위에 누구를 만나든 상대방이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가, 인간인가 신인가, 이것을 항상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처럼 인내. 왜 인내합니까? 예, 구원해야 되니까. 그들에게 생명을 줘야 되니까. 우리가 하나 되고자 해서 그들과 우리가 하나가 되면 아버지가 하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구원을 하는 거예요. 절제, 우리 절제하죠. 육체를 사용해서 우리를 즐거움을 얻지 않죠. 아버지께서 기쁨을 주시니까 모든 육체에 대해서 우리가 절제를 하죠. 그래서 절, 육체가 망가질 일이 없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가지고 산다. 예, 다시 얘기하면 사랑, 기쁨, 평강, 예, 믿음, 선함, 친절, 온유, 인내, 절제, 이거 아홉 가지를 늘 체크해서 만약에 이 중에 하나라도 잘못이 있다면 내 믿음을 체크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야, 그래서 예, 다섯 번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과 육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느니라. 우리는 이미 극단적인 선택을 다 했다라는 거죠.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죽을 일이 없다. 여섯 번째, 우리가 바로 하나님 왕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왕국 지금 임하는 거예요. 지금 죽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죽는다는 건 뭐예요? 육체하고 상관이 있는 거예요. 육체는 이미 죽었잖아요. 우리는 이미 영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성령이 바로 성전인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하늘나라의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전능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서 성전이시더라. 우리가 성전이에요. 우리가 성전이고 우리가 하나님 왕국이에요. 하나님 왕국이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우리가 지금 하나님 육체는 예, 죽거나 말거나 상관이 없는 게 우리가 이미 영이 됐기 때문에 육체는 죽었다 다시 부활하고 나중에 영원한 생명을 얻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영원히 살지 않습니까? 영원한 생명 성령을 말씀하는 거예요. 혼돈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면 육체는 죽었다. 우리가 영이다. 이미 우리가 하나님 왕국에 들어갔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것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육 장 십구 절에 사도 바울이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 신이고 영이고 또 아버지 하나이기 때문에 또 어떤 삶을 사느냐? 완전하고, 그렇죠? 완전하게 사는 것이죠. 어, 요한복음 십 장 이십삼 절, 내가 그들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에 이것은 그들이 완전하게 하려 함이며, 두 번째 거룩하고, 예, 아버지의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또 예, 우리가 진리 안에서 사는 거죠. 네 번째, 하나님께서 영광을 주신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아버지께서 나와 하나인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저 영광 주셨죠? 또 파워, 너희가 성령을 받거든 파워를 받아 유대와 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파워를 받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곤하다, 짜증나다, 뭐 힘이 없다 그런 거 없죠. 우리는 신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파워가 넘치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laughs> 일곱, 여섯 번째 진리, 아, 순수해지는 거죠. 순수. 예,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 너희는 내 말로 인하여 이미 깨끗하여졌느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시면 제자들의 발을 씻지 않습니까? 왜 발을 씻었겠어요? 그것이 바로 비밀이에요. 창세기 예, 예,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와 여자 사이에 또 네 씨와 그녀의 씨 사이에 적개심을 두리니 그 씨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발꿈치, 발을 씻어주신 거예요. 발을 씻어주셨다? 발로 밟으니까 뱀이 어디를 물겠습니까? 발을 물겠죠. 발로 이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성령님을 주셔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 깨끗해지는 원리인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 이처럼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직접 행하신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성령님께서 우리의 영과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느니라 구원을 확신 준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이면 상속자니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자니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영광도 함께 받으라. 모든 것을 다 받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님께서 하신 거죠. 이것이 이제 우리가 영이라는 증거를 주시는 거고, 세 번째 우리가 빛이라는 증거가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 도시는 산 위에 두나니. 그렇죠. 다 빛이 내려가는 거니까. 빛을 비추면서 사는 거예요. 빛이 비치면 어둠이 물러가는 거예요. 우리는 빛의 자녀예요. 예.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빛의 자녀가 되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그 빛을 받으시니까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에 얼굴이 파랗게 변하시고 옷도 깨끗하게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베일을 가지고 내려왔지만 이제는 베일을 벗고 거울을 보듯이 얼굴에서 얼굴을 보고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노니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빛을 가지고 산다. 그러면서 세상에 나가서, 이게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이것은 주의 영으로 말미암은 것이라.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어오면 우리 안에서 빛이 나온다. 엄청 엄청 이뻐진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빛으로서 우리 가정을 빛의 가정, 직장을 빛의 직장, 나라를 빛의 나라로 세상을 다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빛이 비추면 어둠이 다 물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곳이 바로 빛이 비치는 곳이에요. 빛이 있을 동안에 다니라. 그리하면 너희가 넘어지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빛이 되고 성령이 되고 소금이 되는 거예요. 소금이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소금이 맛을 잃으면 밖에 던져져서 버려오는 거예요. 즉 우리가 빛과 소금, 예, 이런 역할을 하려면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우리가 신으로서 빛으로서 영으로서 살아가는 것이죠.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바로 어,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신이고 영이고 빛이고 소금이고 하나님의 자식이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시고 아버지와 하나 된 것을 우리가 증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첫째, 구원받기 전 인간의 모습들, 인간들은 믿지 마라. 예. 누구든 인간인데 인간을 교육한다. 예, 인간은 인간 교육할 수 있어요. 인생 살기 위해서. 그러나 성령님께서는 꼭 영만을 교육하신다. 영생을 살기 위해서, 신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어. 두 번째, 구원받는 과정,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주셨다. 성령 주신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었을 때 구원받은 후 모든 것이 다 증명이 되는 거예요. 인생하고 전혀 다른 삶을 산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믿기는, 예, 구원을 받기 전, 받은 과정, 받은 후 이것을 가지고 나갔을 때 우리가 구원을 증명할 수가 있다. 저는 과학자고 의사예요. 제가 살아보지 않은 건 절대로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것을 가지고 오늘 낚시터에 가서 많은 물고기 건져 올리시고 어부로 만드시고 다 하나님의 아들들, 딸들로 만들어서 세상을 빛으로, 하나님의 낙원으로, 하나님의 왕국이 이 땅에 임하도록 열심히 일하시기 바랍니다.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